예, 우리가 끝까지 윤 대통령 탄핵 각하, 각하 또는 기각되는 그날까지 물론 우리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끝까지 가열차게 투쟁할 것이라고 생각은 했지만은 지난 삼월 일일 광화문에 백만 명 이상, 여의도에 삼십오만, 삼십오만 명 이상이 모여서 윤 대통령 지지와 탄핵 각하를 외쳤을 때 저희는 어느 정도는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부터 들려오는 소식이 어떻습니까? 탄핵을 팔 대 영으로 탄핵 인용을 지금 몰아가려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그, 그 소식을 듣는데 너무 마음이 참담했습니다. 이 나라 그, 그날 삼일절에 보여준 국민들의 민심, 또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민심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이 나라가 도대체 누구의 나라이기에 그 민심을 무시하고 탄핵 인용으로 간단 말입니까? 이 나라가 제이티비씨나 엠비씨의 나라입니까? 우리가 공직자는 흔히 자기들이 충복이라고 합니다. 충복이라는 뜻은 주인을 충성되이 섬기는 남자 종을 일컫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 우리가 선거로, 어, 선거로 대통령과 또 국회의원들에게 우리의 권한을 위임할 때 우리가 그들을 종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종의 자세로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이자들을, 이자들에게 권한을 위임해 줬더니 이 종들이 적반하장으로 주인의 뜻을 무시하고 팔 대 영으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려 한다면 이 종들은 반역하는 종들이 아닙니까? 이 반역자들을, 이 반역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반역자들을 가루로 만들자! 문형배, 정계선, 이미선, 정정미 사퇴하라! 이들은, 이들이 만약에 탄핵을 인용할 경우 이들은 정말 대대로, 이들의 자손 대대로 이 나라의 역적으로 그 이름이 영원히 역사의 오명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정말 이 나라가 누구의 나라입니까? 이 나라는 우리들의 나라 아닙니까? 우리가 주인인데 왜 주인의 뜻을 거스르고 종들이 지들 마음대로, 그 몇몇 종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려고 한단 말입니까? 이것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내가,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 이 나라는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 주권자가 명령한다! 명령한다! 탄핵을 각하하라! 각하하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 탄핵 탄핵이, 탄핵 마지막 결론이 나는 그날 우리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자리에 모여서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못된, 이 악한, 이 불의한 종들을 우리가 심판하고 우리가 정죄해야지 누가 하겠습니까? 왜냐하면 주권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따라해 주십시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가 주인이다. 네, 우리는 반드시 주인의 권리를 행사해야 합니다. 주인의 권리를 행사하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끝까지 모이고 뭉치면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저들이 지금은 자기들이 모든 걸 주무르는 것 같지만 상황이 바뀌고 자기들도 위험에 빠졌다고 생각이 되면 태세가 전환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국민들이 일어나서 강력하게 저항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로서 성명서를 낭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일 차 성명서 그리고 이 차 성명서를 오랫동안 우리가 어, 성명서를 계속 낭독했었는데 제가 또 밤을 새고 한 시간도 못 자고 제가 나왔습니다. 성명서 삼 차 성명서입니다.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반동현 에스엔에스 팀장, 전주현 팀장님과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 조혜은 운영팀장 두 분을 모시고 성명서 낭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명서. 우리는 부적격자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헌법재판관의 탄핵 심판을 인정할 수 없다. 헌재는 헌법에 반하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각하하라! 우리는 일월 십사일 일 차 변론기일부터 이월 이십오일 십일 차 변론기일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비통함과 분노를 금할 수 없었다. 헌법재판소는 피소추인 측의 요구를 완전 무시한 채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명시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원천 배제한 채 소추인 측의 입장에서 불공정하게 재판을 진행해왔다. 이는 편파적으로 스포츠 경기를 진행한 심판처럼 결코 국민적 동의를 얻기 어려운 수준 이하의 재판 진행이었다.
우리는 거듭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가 헌법에 의한 허-, 합법적 통치행위이기에 탄핵 소추 대상이 아님을 천명한다. 헌법에 의한 권한을 내세워 스물아홉 번이나 탄핵을 남발한 국회가 윤 대통령의 고유한 통치행위인 비상계엄 조치를 내란으로 프레임 씌워 탄핵한 건 대통령제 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더욱이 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불법영장을 청구하여 서울서부 지방 법원을 통해 불법영장을 발부받고 불법영장 집행으로 불법 체포하여 구속까지 시킨 전대미문의 반헌법적이고 반법치주의적인 만행을 저지른 것 범죄행위로 반드시 법적 처벌받아야 한다. 이는 명백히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며 불법적 영장 집행에 의한 구속이, 구속이기에 원천 무효이다. 이러한 오동훈 공수처장과 서울서부지법 이순형, 신한미, 차은경 판사의 불법 영장 발부 행위 또한 처벌받아야 한다. 아울러 검찰이 원점에서 다시 법리 검토를 거쳐 윤 대통령의 기소 여부를 검토해야 함에도 심우정 검찰총장은 이를 그대로 인용하여 구속 기소했는데 이 또한 불법 내란 세력에 의해 동조이며 임명권자인 윤 대통령을 배신한, 배신한 것이다. 이는 결국 심우정 검찰총장이 공수처장 오동훈의 하수인으로 전락한 한심한 작태이며 검찰의 얼굴에 똥칠하고 검찰 무용론에 기름을 붓는 결과를 초래했다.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부터 육십일 차례 기자회견을 개최해온 우리는